As some of you already know, we're going to be talking about rune words.
룬워드? 안녕하세요. PINKKUMA입니다. 오늘 새벽 캠프파이어 챗이 진행되었습니다. 오늘의 주 내용은요, PTR에 관련된 내용이고요. 제가 핵심 내용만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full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라이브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캠프파이어의 주요 내용 2.0 공개 테스트 서버를 시작합니다. 날짜는 9월 4일부터 11일, 약 일주일간 진행이 되고요. 이번에 굉장히 큰 시스템 개편이 있습니다. 첫 번째, 룬워드. 드디어 기다리던 룬워드가 나옵니다. 디아블로2에서는 새로운 아이템의 창조라고 한다면은 D4에서는 기존 템에서 추가적으로 기능이 늘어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래는 지하 던전에서 farming이 가능한데요. 지금 이제 PTR에서는 각종 전 성역에서 이제 몬스터를 잡게 되면은 얻을 수 있게 그렇게 진행이 되고요. 이번 PTR에서는 9월 7일부터 사용이 가능한데 우선적으로는 부스터를 받게 되면은 모든 룬워드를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뭐 큰 어려움 없이 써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룬워드는요, 두 개를 조합해서 사용하는 건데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의식 룬워드 그리고 기원 룬워드가 있는데, 의식은 노란색으로 표시되고 기원은 보라색으로 표시되고요. 각각 17종류, 28종류 이렇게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홈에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얘가 조건이 있어요. 곡물이라는 조건이 있는데 의식 룬워드는 곡물을 모으는 활동을 하고요. 그리고 기원 룬워드는 곡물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의식으로 곡물을 모은 다음에 기원을 사용할 때 곡물을 사용함으로써 기원의 효력을 발동시키는 건데요. 이것도 우리가 실제적으로 경험을 해보면은 금방 익숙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켓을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투구, 가슴방어구, 바지, 양손무기에서 사용할 수 있고요. 여기서는 소켓이 기본적으로 두 개가 있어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원래 투구 같은 경우는 소켓이 하나였는데 이번에 두 개로 추가가 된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서 투구, 가슴방어구, 바지, 양손무기에서 사용할 수 있지만 동일한 룬은 한 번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개의 장착이 안 됩니다. 거래가 가능하고요. 제작도 가능합니다. 제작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은 이름의 룬을 3개 사용하면요, 새로운 룬을 만들 수 있는데 기존의 룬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 룬이 되기도 하고 전설 룬이 만들어지기도 하는데 그거는 랜덤으로 적용이 되고요.
이 룬을 가지고 또 신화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각 신화 아이템 제작에는 반짝이는 벼락불 1개, 그리고 특정 이름의 전설룬 10개, 특정 이름의 희귀룬 10개, 특정 이름의 마법룬 10개가 필요해서요. 각자 그 신화 고유템마다 필요한 룬이 조금씩 다를 거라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 PTR에서는 이 룬워드를 경험하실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 이제 시즌에 또는 확장팩에 들어갔을 때는 확장팩을 구매하신 분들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캐릭터의 레벨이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전에는 캐릭터가 100레벨을 찍었었는데요. 이제는 캐릭터 일반 레벨과 정복자 레벨로 나뉩니다. 캐릭터 레벨은 60까지고요. 정복자 레벨은 1렙부터 시작이 됩니다. 캐릭터 레벨을 정복자 레벨까지 찍게 되면은 이 정복자 레벨은 다음 부캐를 키울 때 연동돼서 적용이 됩니다. 조금 더 부캐 키울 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난이도가 변경되었습니다. 우리가 그 전에는 모험가, 베테랑, 악몽, 고행 이렇게 네 가지 난이도가 있었는데요. 이제는 조금 더 자세하게 세부적으로 나뉘었습니다. 모험가, 베테랑 이런 일반 난이도에서는 일반, 어려움, 전문가, 참여자로 4단계로 나뉘어졌고요. 악몽, 고행 단계가 고행 1, 고행 2, 고행 3, 고행 4로 나뉘어졌습니다. 그래서 60레벨에 도달하게 되면은 나락을 경험하게 되고요. 나락 20단계를 클리어하면은 고행 1단계가 개방이 되고, 나락 35단계를 클리어하면은 고행 2단계 개방, 나락 50단계를 클리어하면은 고행 3단계 개방, 나락 65단계를 클리어하면은 고행 4단계가 개방됩니다. 그래서 각 고행이 개방될 때마다 방어도하고 모든 저항 수치가 점점 점점 250, 25%씩 떨어지기 때문에 점점 점점 고행에 올라갈수록 템도 방어도와 저항을 같이 맞춰줘야 됩니다. 지금 현재 나락 200단계가 새로 바뀌는 나락의 100단계로 인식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복자도 업데이트 됐습니다. 우선적으로는 문양을 보면은요, 이제부터 악몽 던전이 아닌 나락에서 문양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3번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 죽지 않고 나락을 클리어하면은 한 번이 추가돼서 총 4번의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완료한 나락 단계와 문양 등급에 따라서 추가 업그레이드가 더 있을 수도 있고 상승하는 폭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문양의 최대 레벨이 21레벨에서 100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반경은 15레벨, 46레벨로 변경이 되었고요. 45레벨에서 보석 파편을 사용하면은 희귀 문양이 전설 문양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전설 문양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은 반경도 늘어나고 특성의 한 개가 추가됩니다. 직업마다 한 개의 새로운 정복자 보드를 얻습니다. 이제부터는요, 보드에 제한이 생겼습니다. 시작 보드를 포함해서 5개의 보드만 장착이 가능하고 정복자 포인트가 200에서 300으로 증가했습니다.
아이템이 개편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신성 아이템을 볼 수 없습니다. 아이템도 선조 아이템과 선조 아이템이 아닌 경우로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선조 아이템 같은 경우는 고행 1단계부터 등장을 하고 최고 위력이 800 위력이고 항시 상급 속성 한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affix을 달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선조 아이템이 아닌 경우는 위력이 750이고요. 레벨 60일 때 획득할 수 있는 전설 아이템입니다. 이 전설 아이템은 명품화가 4회까지만 가능합니다. 다음은 캐릭터 밸런스입니다. 직업별로 신규 기술이 등장했습니다. 야만용사는 강력한 투척으로 숙련 기술인데요. 무기를 던져 충돌 시 60%의 무기 피해를 주고 바닥에 박힙니다. 바닥에 박힌 무기는 파동을 방출하여 초당 20%의 무기 피해를 4초 동안 줍니다. 두 번째는 드루이드로 암석 폭발입니다. 핵심 기술이고요. 적의 발 아래에 돌을 모아 폭발시켜 80% 무기 피해를 줍니다. 정신 집중 시 20%의 무기 피해를 주고 효과 범위가 증가합니다. 1초 후에 최대 400%까지 증가합니다. 세 번째는 강령술사로 영혼문입니다. 영혼문은 궁극기 기술이고요. 근처의 적을 8초 동안 타락시켜 초당 65%의 무기 피해를 줍니다. 0.25초마다 적의 영혼을 뜯어 흡수해 2의 정수를 생성하고 최대 생명력의 2%에 해당하는 보호막을 5초 동안 부여합니다. 네 번째는 도적, 칼날의 춤입니다. 날쌘 몸놀림 기술이고요. 정신을 집중하는 동안 이동 속도가 20%, 회피 확률이 10% 증가하고 근처의 적에게 칼날을 던집니다. 각 칼날은 42%의 무기 피해를 줍니다. 다섯 번째 원소술사는요, 사역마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구형 기술이고요. 최근에 시전한 기술의 원소에 해당하는 사역마를 8초 동안 소환합니다. 사역마는 적을 추적하며 주기적으로 폭발해 범위 내 40%에 해당하는 원소 피해를 줍니다. 한 번에 최대 6기의 사역마를 거느릴 수 있습니다. 또 직업별 신규 지속 효과가 5개씩 추가되었습니다. 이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공홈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파티 찾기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번 PTR에서부터 파티 찾기 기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PTR 부스터에 대한 내용이고요. PTR 경험 시 캐릭터 복제가 있습니다. 시즌5 PTR에서 경험했듯이 캐릭터가 복제된 걸로 이번 PTR을 즐길 수 있고 그에 따른 또 PTR 부스터도 따로 존재합니다. 이 PTR 부스터는 9월 7일부터 이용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오늘은 캠프파이어 챗을 통해서 2.0 PTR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은 정말 간단하게 요약한 내용이고요. 자세한 내용은 라이브 또는 공홈에 있는 내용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